비둘기가 계단을 강아지처럼 내려오는구나. 진짜 신기하다. 얘네는 이제 진짜 잘 안 나오는구나. 아, 날라다니긴 하네, 비둘기 자식들. 으흐. 왜 이렇게 많았어? 비둘기가. 비둘기 뭐 먹이 주는 거 불법 아니에요? 이제 너무 고독해서 더 이상 한강 혼술은 안 한다. 그게 이제 처음이자 마지막이다. 그때는 진짜 커플이 엄청 많고 날씨가 좋으니까 사람이 진짜 많았거든요. 3년 전에는 여기서 혼자 혼술 마시는 것도 고독했는데 내가 여기서 라이브를 하다니 많이 컸죠, 저도.
하차입니다.
비 올 것 같은 거 뭐지? 그래서 포장해서 가려고 하거든요. 포장. 진아. 헐, 여기 생맥주도 팔았었는데요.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젓가락이나 꼬치 이런 거는 네, 감사합니다.
꽃이는 저기 입구에.
안녕히 계세요. 24시 하는데 맥주도 팔아가지고 밤에 맥주 마시러 와도 좋을 것 같아요.
하차입니다.
아, 하필 날을 잘못 잡은 것 같아요. 비가 온다 그래가지고 덥네. 어제보다 바람도 안 불어요. 라이트 2개. 오잉. 사장님, 저기 소주는 병으로 된 건 없어요?
한강에는 병을 못 팔아요.
아, 그럼 밖에서 갖고 온 거구나, 딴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페트로. 혹시 봉투도 주실 수 있나요? 라면도 할게요.
네. 쌀 하나면 돼?
아, 네, 하나만 주세요. 이거 카드 넣을게요.
네.
네. 어우. 이제 봐봐. 떡볶이를 먹을 그릇이 없네. 아, 내가 이걸 왜 생각을 못했지? 아니, 종이컵이라도 샀어야 되는데. 어머, 어머, 어머. 와, 진짜 흐려가지고 뒤에 완전 비 올 것 같이 생겼네.
어우, 시원해. 저희 동네에 사는 좀 오래된 구독자님이 있거든요. 제가 3년 전에 한번 한강에서 혼술한 적이 있는데 한 번 더 가달라고 댓글을 다셨어요. 그래서 왔는데 오늘 날씨가 너무 덥다. 너무 습하다. 야, 가라고. 오, 내 술. 원래는 맥주 하나, 소주 하나 이렇게 먹으려고 했는데 이게 한강에 병소주 안 파는 걸 몰랐네. 참. 아, 밤에 다 불었어. 뭔가 불 거라고 예상은 했는데 더워. 날 시원해지면 좋을 것 같은 게, 와, 이게 한강이 바로 보이니까. 3년 전에도 한강에서 촬영할 때 진짜 더웠거든요? 아, 그래도 오늘은 좀 그때보다 사람이 없어요. 3년 전에는 봄으로 넘어갈 그 시즌이어서 커플이 진짜 많았거든요. 평일 낮에 와서 그런지 어르신들밖에 없어요. 그리고 오늘 비 온다고 해서 아, 소맥 원래 이렇게 맛있었나? 저 옛날에 소맥 좋아하다가 요즘 소맥 안 마신 지 좀 됐거든요? 가끔 먹으면 진짜 맛있네. 여기 혼자면 화장실을 못 가요. 집 내비두고 가기 좀 그래서. 그리고 옛날에 여기 한강에서 혼자 술 마실 때는 화장실을 못 간다 느낀 게 이대로 자리 비우잖아요? 그럼 비둘기들이 와서 이걸 먹어. 그래서 오늘은 화장실 가고 싶으면 이제 집에 가야 돼요. 김밥. 여기 엄청 유명한 노른산 떡볶이. 여기가 예전에 포장마차처럼 노점으로 되어 있다가 매장으로 옮기시면서 김밥도 생겼더라고요. 아, 맞다. 나 피카츄 돈가스도 시키려고 했는데 까먹었다. 여기 맛살 되게 맛있거든요. 라면은 먹다가 먹고 싶었는데 아, 중간에 여기 한 번 자리 잡으면 비울 수가 없어서.
3년 전에 한번 한강에서 혼술하고 이제는 다시 한강에서 혼술 할 거라고 생각 안 했거든요. 그때 너무 고독해가지고. 역시 저는 기본김밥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그때 너무 고독해서 더 이상 한강 혼술은 안 한다. 그게 이제 처음이자 마지막이다. 그때는 진짜 커플이 엄청 많고 날씨가 좋으니까 사람이 진짜 많았거든요. 근데 매년 또 한강 혼술을 기다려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작년에도 그랬고 올해도 그랬고 댓글이 한강 혼술 한번 해달라고 달려서 왔습니다. 바로 지하철 지나가는 곳 아래여서 지하철 지나갈 때는 이제 조용히 있어야 돼요. 짠. 아, 좋다. 여기 떡볶이는 여기 동네에서 오래된 떡볶이집이라서 제가 초등학교 때 자주 먹었던 떡볶이. 와, 좋긴 좋다. 근데 3시부터 비 온다고 해서 빨리 먹고 또 가야 돼요. 와, 얼음컵에 마시면 진짜 빨리 마셔. 아, 좋다. 아, 라면을 좀 역시 불어도 맛있네. 짠. 아. 아, 여기 비둘기가 계단을 강아지처럼 내려오는구나. 진짜 신기하다. 얘네는 이제 진짜 잘 안 나오는구나. 김밥은 진짜 별거 안 들어가도 왜 이렇게 맛있을까?
제가 어제 병원에 다녀왔는데요. 저희 강아지 이제 10살이라서 나이가 좀 있는데 지난 영상에서 이제 알러지 때문에 간식을 못 먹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강아지가 어느 날 갑자기 혈뇨를 보는 거예요. 근데 진짜 너무 놀래가지고 다음날 아침에 당연히 병원에 데려갔죠. 제가 갔거든요. 보호자로. 근데 결석이 많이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강아지가 잔결석, 조그마한 결석들이 진짜 많이 생겨서 피가 나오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원래 방광에 좋은 사료를 먹어보자 했는데 저희 강아지가 야, 가! 지금 알러지 사료를 먹고 있어서 그 알러지 사료가 좀 센 거여서 방광 사료를 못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 항생제 처방을 한번 해보자고 해서 날라다니긴 하네, 비둘기 자식들. 으흐. 왜 이렇게 많았어? 비둘기가? 와, 왜 날라다녀? 오케이. 아, 뭐야. 왜 이래? 뭐야, 저기 비둘기 뭐 먹이 주는 사람 없나? 비둘기 뭐 먹이 주는 거 불법 아니에요?
쭈빼기.
강아지 일단 항생제 치료 해보자고 해서 지금 이제 항생제 먹이고 있는데 그 후로는 이제 다행히 혈류는 멈춰서 너무 마음을 한시름 놨어요. 근데 강아지가 막 혈류도 넣고 잔결석도 많다는데 아픈 티를 또 안 내는 거예요. 속상해 죽겠어. 이게 강아지들은 애교가 진짜 많잖아요. 물론 개들마다 다르겠지만 저희 집 강아지는 애교가 진짜 많거든요. 그거에 한 번 사람이 빠지면 답이 없는 게 너무 예쁜 거야. 제가 중학교 때부터 키우던 강아지 18년 정도 키우고 제가 30대 초반에 이제 강아지가 무지개 다리 건너서 그것도 엄청 이제 뭐 힘들었었는데 지금 키우는 강아지도 벌써 10살이잖아요. 이 강아지도 나이가 점점 많아지니까 벌써 10살이면 걔 나이로 진짜 많은 거거든요. 그거 생각하면 아, 벌써부터 좀 너무 마음이 아프고 진짜 있을 때 잘해줘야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게 그동안 바쁘다는 핑계로 산책 같은 것도 이제 저희 어머니가 좀 맡아서 하시고 했는데 틈틈이 시간 날 때마다 제가 산책도 좀 많이 시켜주려고 하고 있어요. 아, 너무 속상해. 너구리는 살짝 불어도 괜찮은 것 같아. 소주만 다 마실게요. 배부르니까 확실히 소맥까지는 다 못 먹겠다. 와우. 이렇게 가까이서 참새를 본 건 처음인 것 같은데? 아우, 비둘기.
바로 뒤 비둘기. 비둘기랑 참새를 이겨내야 여기서 혼술을 할 수가 있는 거구나. 아우, 맛있다. 사실 잔을 챙겨왔거든요. 잔 챙겨오긴 잘했다, 그쵸? 어우, 밍밍해. 짠. 집에 무화과가 많거든요? 무화과를 과일 안주로 싸울 걸 그랬어. 마무리는 과일이 최고인 것 같아요. 근데 오늘은 약간 습해가지고 좀 더운데 날이 조금만 더 시원해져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거의 오늘은 비둘기들이 옆에 계속 있어서 함께 먹는 느낌. 이제 좀 갑자기 더운 상태에서 많이 먹어서 배가 너무 부른데요? 근데 확실히 오늘 느낀 게 뭐냐면 아직 되게 덥거든요? 좀 시원한 데서 먹어야 돼. 갑자기 비 와요. Oh my god. 여기 안 내리나? 헐. 지금 한강이거든요? 비가 엄청 와요. 짠. 그러니까요. 제가 이 비를 강릉으로 보내줄 수 있다면 참 좋은데. 네, 저 혼자예요. 3년 전에는 여기서 혼자 혼술 마시는 것도 고독했는데 내가 여기서 라이브를 하다니. <laughs> 많이 컸죠, 저도. 여기 바로 위에 그 지하철 지나다니는 곳이어서 생각보다 주목받고 있었다. 그니까요. 여기 뒤에 나오시는 분들은 그 모자이크 해야 돼가지고 여러분들 한강 보세요. 저 보지 말고. <laughs> 저도 뭔가 저분들 나오는 게 죄송스러워서 제 얼굴 대신 한강 보십시오.
제 눈앞에는 이 view밖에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나 혼자라고 착각을 하고 지금 막 얘기하고 있었는데 내 뒤로는 <laughs> 사람이 저렇게 많았구나. 이제 배불러서 가려고 합니다, 여러분. 비가 진짜 너무 많이 와요. 아, 이거 확대가 안 되나? 아, 된다, 된다, 된다. 엄청 오죠? 비 보이세요? 이제 오늘은 이제 그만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비 많이 와서 이제 갈게요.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 끝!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공이야, 가자. 일로 와. 일로 와.